네, 다음으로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강한옥 박사가 우리나라 SMR 개발 현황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강한옥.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강한옥입니다. 예. 그 우리나라 산업의 중심, 원자력 기술의 메카인 이 창원시에서 혁신형 SMR 기술에 대해서 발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오늘 발표의 주제는 우리나라 SMR 개발 현황입니다. 그래서 혁신형 에스엠알에 대한 내용도 좀 일부 좀 다루고요. 주로 저희들이 혁신 기술을 개발하면서 그 전문 그 기관과 그 전문 기술을 가진 업체와 어떤 식으로 협력해왔는지 그런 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제 발표를 하겠습니다. 주로 좀 쉬운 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기술의 가장 기본적인 특징부터 시작해서 에스엠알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까지 국내에서 개발된 에스엠알들, 그리고 그 이후에 구체적으로 지금까지 저희들이 스마트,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에스엠알을 개발하면서 협력되어 온 경험과 현재 진행 중인 것, 그 과제들, 그리고 향후에 혁신 기술 개발을 하려고 하는 데서 어떻게 협력이 가능한지 이런 식으로 제 그 오늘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좀 이 주제는 원자력 쟁이들, 쟁이들한테는 아주 쉬운 주제입니다. 하도 이제 뭐 그 일 학년 때부터 지금 들어왔던 얘기이기도 하지만은 또 오늘 그 이 세미나에 참가하신 분들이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한번 이 주제부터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 발표 주제를. 원자력 에너지의 가장 기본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서 시작합니다. 이 상대성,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물질과 에너지는 변환될 수 있고 물질 일 그램이 그 핵반응을 일으켜서 에너지를 변할 경우에 그 에너지의 총량은 약 삼천, 삼, 삼천 킬로그램의 석탄이 연소하는 에너지와 같다랍니다. 그래서 이 비교, 그러니까 일 그램과 삼천 킬로그램의 이 양의 차이가 원자력 에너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좀 단위를 높여보면 우라늄 일 킬로그램은 석탄 삼천 톤에 해당합니다. 단적으로 원자력 발전소에서 실제 연료가 차지하는 비용은 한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대부분은 그 원자력 에너지에서 나오는 핵분열 에너지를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터빈을 통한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어떤 설계, 제작, 운영 관련된 이런 비용에서 원자력 발-, 발전 단가가 구성되지, 실제 원자력 발전에서 우라늄 자체, 그러니까 그 연료가 차지하는 비중은 아주 작습니다. 반면에 화력 발전소, 특히 이제 최근 많이 좀 그 재생에너지 증가와 맞물려서 많이 좀 비율이 증가되고 있는 가스 발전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양, 그러니까 그 연료 양 자체가 거의 발전 단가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어떤 국내 전혀 그 기술이 어떤 자원이 없는 해외의 그런 가스의 수입에 의해서 전적으로 발전 단가가 결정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좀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런 크게 좀 사회 이슈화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런 원자력 기술의 기본적인 특성들, 어떤 기술에 기반하고 있다는 것들, 특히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나라는 수십 년 동안 원자력 발전소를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건설하고 운영해왔다는 측면에서는 우리나라의 가장 적합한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원자력 발전이 특히 부각되고 있는 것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그 넷 제로 달성을 위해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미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중국 등 세 그 선진국들은 원자력을 기후변화 그 대응 수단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계획을 좀 발표하고 있고요. 특히 유엔 기후변화 정부간 협의체, 약자로는 아이피피, 아이피씨씨는 이제 실은 이십, 이천이십 년 그 십 점 팔 엑사주울에서 이천오십 년 이십일 점 구 엑사주울로 증가하여 약 이 점 오 퍼센트의 성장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특성은 원자력 에너지가 기본적으로 탄소를 거의 배출하지 않는 깨끗한 에너지라는 게 기본하고 있고, 추가로 이게 역설적이게도 재생에너지의 급격한 증가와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증-, 재생에너지의 증가, 급격한 증가와 함께 그것을 그러니까 어떤 경직성을 보완하기 위한 에너지, 대체 에너지원이 필요한데 그 역할을 원자력 에너지가 훌륭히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에스엠알이 최근 뉴스나 어떤 기사에서 활발히 언급되고 있는데요. 한번 제 발표를 이어나가기 전에 작년에 프랑스에서 관련돼서 한번 발표가 있는데 그 관련된 뉴스 동영상을 잠깐 보고 제 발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뉴 필립스 스킨아이큐 구천 스티지 맞춤 바른 스킨아이큐로 얼굴 곡선에.
선전은 약간 지났습니다.
집권 초부터 점진적으로 탈원전 정책을 추진해왔던 프랑스 마크롱 정부가 정책을 뒤집고 원자력 발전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유럽의 에너지 대란이 점차 심각해지면서 각국 정상들이 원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수아 기자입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의 한 가정집. 전등 대신 촛불을 켭니다.
Hay que ahorrar en todo, que está subiendo todo. Esos de ahí no valen.
Apaguen la luz de la entrada, por favor.
독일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Na, das, meiner Meinung nach, das war zu erwarten, wegen der Inflationsrate, welche steigt, ja. Und allgemein Teuerungsrate war das zu erwarten.
세계 각국의 에너지 가격 폭등으로 유럽의 기준이 되는 네덜란드 천연가스 십일월물 거래 가격은 일 년 전에 여덟 배까지 뛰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안정으로 에너지 수요가 늘어난 데다 공급이 불안한 신재생 에너지 탓에 에너지 대란이 일어난 겁니다. 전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원자력에 의존하는 프랑스의 에너지 공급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Les préférences collectives d'autres puissances de l'agroalimentaire connu, on le voit bien.
그러나 프랑스는 십이일 재산업화 계획인 프랑스 이공삼공을 통해 십 년 만에 에너지 정책을 원자력 축소에서 개발로 선회했습니다.
Donc, en construisant les voies et moyens, nous voulons choisir notre avenir, il était Premier objectif, objectif numéro un, c'est faire émerger en France, d'ici deux mille trente, des réacteurs nucléaires de petite taille innovants avec une meilleure gestion des déchets.
오 년 동안 일조 삼천팔백억 원을 투자해 핵 폐기물 관리
프랑스는 저번 주 기사인데요. 십이일에 이제 프랑스에서 나온 발표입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억 유로, 에스엠알 개발에 십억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일조 사천억 정도를 투자한다는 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영국도 유사한 규모의 에스엠알 개발 프로젝트를 지금 발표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케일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영국, 프랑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이십육 년에 에이치피 백을 건설 완공했다는 계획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최근에 에스엠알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과 계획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러면 왜 에스엠알이 도대체 무엇인데 어떤 기술, 어떤 리액 원자로이기에 이렇게 갑자기 세계 각국이 관심을 가지고 어떤 적극적인 개발 계획을 발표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엠알은 기본적으로 삼백 메가와트 이하의 일체형 원자로를 의미합니다. 다만 근데 최근에는 영국 같은 경우에나 일부 그 원자로 같은 경우에 약간 벗어나는 원자로도 있긴 하지만은 대체로 일체형 원자로로서 출력 삼백 메가와트 이하라는 게 통상적인 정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modular 특성을 반영을 해서 단기간에 공장 제작이 가능하고 그 경제성, 경제성을 확보하는 이런 그 원자로이고요. 이러한 소형이라는 특성을 반영해서 어떤 여러 탄력 운전이라든지 수소 생산 등 다목적으로 활용한 원자로를 의미합니다.
에스엠알은 기본적으로 이제 작고 안전하고 이러한 기본적인 특성에 가장 중요하게 유연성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형 원전에 비해서 좀 더 좀 그 계통이 단순하고 작기 때문에 탄력 운전 그리고 부하 추정 운전이 용이합니다. 이와 같은 특성에 기반하여 신재생 발전소의 신재생 에너지의 경직성과 최적의 결합이 가능한 에너지원입니다. 또한 전력 생산 목적의 수소 생산, 지역 난방, 해수 담수화에 적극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고 이와 같은 특성을 바탕으로 원전 산업 생태계 구축에 유리합니다. 또 안전성 측면에서 기본적으로 고유 안전성, 일체형 원자로라든지 출력 밀도가 낮다는 종류들, 그리고 전기에 의존하지 않는 피동 안전계통을 도입한다는 측면들에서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고, 기존 대형 원전에서 수십 킬로에 해당되는 비상, 원자력 비상계획구역을 필요치 않는, 그러니까 이러한 특성 바탕에서 그 기존의 화력발전소에 그대로 이제 그 다른 부가적인 설비나 고려 없이 화력발전소를 대체해서 쉽게 용이하게 설치할 수 있다는 것이 에스엠알의 가장 큰 특징이고, 이러한 그 뛰어난 측면을 고려해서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등이 활발히 에스엠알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이제 최근 그 이천십칠 년 영국에서 개발된 에스엠알 리포트에 따르면은 전 세계적으로 한 삼십오 년까지 육십오 기가에서 팔십오 기가 정도의 시장이 형성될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캐나다 에스엠알 로드맵 보고서에 따르면은 단지 전력 시장뿐 아니라 오지, 중공업, 증기공업, 그다음에 광산 등 이런 다양한 목적의 에스엠알을 활용하기 위한 계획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원자력 연구소에 캐나다 쪽 그 광산 관련된 이런 전문 회사들이 와서 그 스마트, 기존의 스마트를 기존 이런 마이닝 산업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협의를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쪽도 이제 생각보다 전력뿐 아니라 이런 광산 및 이런 그 마이닝 쪽에서 열 및 전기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많이 있고 에스엠알이 만약 훌륭하게 개발된다면 그쪽에 활용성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의 가장 대표적인 에스엠, 그 에스엠알로는 스마트와 반디가 있고, 이제 해외에서는 뉴스케일, 비더블유알엑스 다양한 노형이 있는데요. 이것은 에이씨피 백이 원래는 처음에는 이제 스마트를 그 카피한 원자로라고 저희들이 놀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 스마트는 지금 건설 사업에 못 들어가고 있는 반면 에이씨피 백은 이미 첫 사업이 뜨고 이십육 년에 상업, 상업 운전을 시작한다고 좀 계획을 따라 이제 건설 사업이 이미 착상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먼저 에스엠알 시장 같은 경우에 이미 한번 그 시장 측면에서는 큰 대규모 시장이 열릴 것은 분명한데, 이러한 시장을 누가 먼저 그 실증하고 그 석권하는가가 가장 그런 원전 공급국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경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 발표에 따르면은 전 세계적으로 한 칠십일 기 정도의 에스엠알 개발되고 있는데, 대체로 뭐 어떤 초고온 가스로, 그다음에 용융염, 그다음에 액체금속로 등 다양한 형태의 그 원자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그래도 아직은 기존에 이제 운전 경험을 충분히 확보한 경수로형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기존에 그 개발된 국내에서 개발된 에스엠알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는 가장 간단하게 이제 그 국내에서 이제 세계 최, 국내에서 이제 최초로 개발된 일체형 원자로입니다. 그래서 어떤 국내에서 지금까지 일체형 원자로 관련된 기술을 선도적으로 개발되어 온 원자로서 열출력은 삼백오십육, 삼백육십오 메가와트고 어떤 전기 출력 백, 그리고 그, 그 담수 공급은 한 하루 사만 톤 정도의 공급 용량을 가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용량을 결정한 배경은 약 저희 인구 시-, 그러니까 인구 십만 정도의 도시에 필요한 전기와 담수를 동시에 공급할 수 있는 용량, 그래서 이러한 정도의 용량을 결정했는데요. 이게 한 이십 년 전에 결정하고 지금까지 왔는데, 최근에 이제 해외 이런 사례들 보면은 그때 좀, 좀 무리해서라도 약간 좀 더 출력을 키웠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스마트는 국내 생산보다는 그 초기부터 신성장, 신성장 동력 창출을 위한 수출 전략형 모델로 개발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구십칠 년부터 해수 담사 및 전력 생산을 목적으로 이제 개발이 되어, 되어 왔고요. 이천십이 년에 세계 최초로 표준 설계 인가를 획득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관련해서 가장 좀 특이할 만한 그 사업적인 특징을 보면은 십이 년에 표준 설계 인가를 하고 이제 국내에 첫 호기를 건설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당시 이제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스마트의 상용화 관련해서 좀 더 저희들이 이제 기술 개발을 했고 첫 호기를 지어서 해외에서 수출을 이제 창출을 해야 되는데 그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마침 그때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그 국가적인 목표가 에너지 다변화 및 사회의 다변화였습니다. 사우디란 국가 자체가 이제 전체적인 국부자, 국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석유에서 나오고 있고 에너지 자체도 그리고 산업 구조 자체가 전체적으로 석유에만 의존하는 사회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선왕이 그 에너지를 좀 더 다변화하고 특히 이제 사우디 자체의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기술이 필요하고 그러한 기술 중에 대표적인 기술로서 원자력 기술을 확보하고 첫 호기를 사우디에 지어서 한번 그 중, 어떤 이런 아랍권의 맹주로서 원전 공급국 지위를 확보하자 이런 취지에서 첫 번째 파트너로 이 스마트를 그 스마트와 파트너를 맺고 이 파트너를 그 파트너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근데 다만 일 단계 사업인 스마트 피피 사업을 성공적으로 착수하고 이 단계 첫호기 건설 사업을 착수했어야 되는데 그동안 그 리더십, 그러니까 선왕이 돌아가시고 이 후속 그 후임왕이 된기 그 뭐죠? 왕위 승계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권력 어떤 그 재편이 되면서 추동력이 약해지고 현재는 좀 여러 가지 어떤 초토기 건설 관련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다만 좀 이런 것들은 다시 좀 난관을 극복을 해서 여러 가지 상용화와 관련된 길을 좀 모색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스마트 피피 사업은 그 한 사우디 파트너십의 일 단계 사업으로서 사우디 그 얀부 건설 부지 그 환경 데이터를 활용해서 거기에 이제 특화된 스마트 설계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에는 원자연구원뿐 아니라 한전기술, 케이엔에프, 두산중공업이 참여를 해서 거기에 특화된 그러니까 사우디 그 이 현지 부지에 특화된 스마트 설계를 했고, 이 당시 사우디 엔지니어 사십팔 명이 원자력연구원에 같이 상주를 하면서 같이 어떤 처음에 원자력 기초교육부터 시작해서 어떤 오제이티, 오제이피에서 심화 교육까지 해서 그 교육을 훌륭하게 받고 지금 한 지금 공동연구센터를 운영하면서 현재는 한 열 명 정도 좀 잘 체류하면서 여러 가지 그 알앤디를 하고 있는데요. 이 당시 같이 어떤 그 일했던 친구들이 지금 여러 대형 원전이라든지 사우디 정부 부처, 그래서 사우디의 원안위 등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분야에서 훌륭히 어떤 그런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해양 목적입니다. 지금 주로 이제 지금까지 개발된 원자로들이 육상의 건설을 목적으로 했다면 우리나라는 그런 원자력 기술 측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해양 기술, 조선 해양 기술 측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세계 최고 수준의 두 기술을 융합해서 좀 더 남들이 가지지 못한 최고의 물건을 한번 만들어보자는 이런 예, 그 검토를 하기 위한 해양원전특별위원회가 이십삼 년에, 십삼 년에 지금 운영이 돼서 여러 가지 이제 검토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기술적인 어떤 상업적인 그런 목적이나 결과는 뚜렷하지만 다만 그 당시에 이제 검토를 해보면은 여러 가지 양 그 분야 간에 산업 간에 여러 가지 표준들, 규제, 인허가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되는 숙제다, 이렇게 한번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반디 육십인데 한전 기술을 주도로 해서 이제 개발이 됐고 주로 출력은 전기 출력 한 육십 메가와트로서 스마트, 스마트보다는 약간 작은 형태입니다. 그다음에 저희 원자연구원이 같이 한수원과 같이 공동으로 지금 혁신형 에스엠알을 과제에 참여해서 지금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기존의 스마트가 원자연구원과 과기부 주도로 개발되었다면은 이 혁신형 에스엠알은 산학연, 범부처가 공동으로 총 역량을 도입, 그 도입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혁신형 에스엠알을 공동으로 개발하자는 취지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가장 큰 다른 점은 기존 그 원자로와 대형 원전 스마트가 기존의 인허가 체계, 대형 원전에 특화된 인허가 체계 및 standalone, 그러니까 단일호기 개념에 근거한 설계였다면 혁신형 에스엠알은 가장 큰 팀은 모듈화입니다. 표준화된 모듈을 공장에서 찍어서, 찍어서 경제성과 그리고 건설 공기의 획기적인 단축을 유도를 하고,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어떤 그 또한 이제 정, 전력이라든지 아니면 복잡한 이런 그 기계 계통에 의존하지 않는 단순한 안전 계통에 의존함으로써 안전성 또한 비상계획을 필요치 않은 정도의 획기적인 안전성을 달성하자는 것이 혁신형 에스엠알의 기본적인 취지입니다. 다만 이런 개념들을 좀 최종적으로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런 혁신적인 기술에 대한 안전성 검증, 실증들이 가장 중요한 규제 차원에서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 개발 관점에서 원자력 발전소는 수십만 개의 부품, 수만 개의 장치, 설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장치, 설비들은 어떤 것들은 단순히 off the shelf에서, shelf에서 사올 수 있는 부품도 꽤 되지만 많은 경우에는 기존에 없던, 그러니까 세상에 시장에 없던 물품이기 때문에 신규로 새로 개발해야 되는 부품이 많고, 이러한 개발은 단순히 원자력연구원이 단독으로 개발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밸브든 펌프든 여러 가지 특수기기든 기존에 그 특히 이제 창원시에 많이 있는 이런 전문 업체, 업체 기업과 협력해서 같이 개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몇 가지 경험과 그리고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이제 오늘 유-, 조금 후에도 이제 발표가 있겠지만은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로 부품에 대한 설계, 그러니까 제작 업체이고, 원자력연구원은 초기 개발 초기부터 그 두산중공업과 협력해서 원자로 연기 집합체, 헤더, 증기발생기, 그다음에 제어봉 구동 장치 등에 대해서 제작, 검증들을 지속적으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효성그리피스 또한 저와 이제 오랜 파트너였는데요. 저희 스마트 그리고 혁신형 에스엠알에스도 그 canned 모터 펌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봉 계통을 제거함으로써 계통을 획기적으로 단속시키고 안전성을 향상시키는 원자로인데요. 특히 이제 혁신형 에스엠알에서는 그 기존의 스마트에서는 냉각, 그 쿨링, 쿨러가 필요했는데 이 쿨, 좀 베어링이든가 베어, 그 코일들의 절연 성능과 온도를 높여서 그 쿨러의 필요성을 그 제거한 좀 더 이제 단순한 형태의 canned 모터 펌프를 개발하기 위한 연구를 현재 진행 중이고, 향후에 혁신형 에스엠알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이런 분야로 생각됩니다.
비에이치아이와도 이제 계속 협력하고 있는데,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의 가장 핵심적인 안전계통 중에 하나인 스마트 압력 및 방사능 저감 계통에 필요한 핵심 기기를 지금 같이 개발을 해왔고, 그리고 핵연료 취급 계통을 좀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발했었고 향후에도 이제 지속적인 협력 관계가 예상됩니다. 수산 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계측 제어 계통 중에서 이제 원자로가 특별한 사고가 났을 경우에 이제 원자로를 자동적으로 트립시키고, 그리고 원자로를 안전하게 유지시키기 위한 공학적 안전 설비를 작동시키기 위한 계측 제어 계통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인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사전에 실제 그 계통을 물리적으로 꾸며서 여러 가지 성능 시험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관련된 수산 관련된 연구들은 수산 이엔에스와 여러 가지 장기간의 협력을 통해서 공동으로 좀 개발해 왔습니다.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스마트 아이티엘이라고요. 그 에스엠알 종합 열수력 검증 설비를 그 구축하는데 그 협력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이 스마트 아이티엘, 그 스마트 에스엠알 종합 열수력 검증 설비 같은 경우에는 높이비가 일 대 일이고 실제 운전 조건, 그러니까 보통 많은 경우에는 돈과 예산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 온, 운전 온도 압력을 낮추는데 실제 조건과 동일한 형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제 온도 압력을 유스, 유, 모사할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에스엠알 종합 열수력 장치입니다. 이러한 장치를 이용해서 이제 정상, 비정상 사고 상태를 모사하기 위한 장치를 일진파워와 함께 구축하였고, 향후에 이제 또 지속적으로 유사한 그 검증 설비에 대한 구축 및 운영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에스엠알 관련된 혁신 기술 좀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쇄기판형 증기발생기 같은 경우에는 좀 획기적으로 증기발생기의 크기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인데요. 이 관련돼서는 에너진과 협력하고 있고, 냉각제 펌프는 효성 굿스프링스, 다소기 블록 같은 게 한전기술, 그다음에 지능형 자율운전 같은 경우에는 지토와 협력을 지-, 그 협력하고 있는데요. 특히 인쇄기판형 증기발생기, 영어로 이제 printed circuit 그 steam generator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증기발생기보다 한 오분의 일, 육분의 일 가까이 그 증기발생기 크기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 일차공 원전에 가장 특화된 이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현재 올해 좀 시제품을 제작해서 한 내년 정도에는 초기 성능 데이터를 좀 확보할 예정입니다. 안전성 향상 기술로서는 지금 삼심 밸브와 같이 용기작출형 격리 밸브를 지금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고, 그다음에 혁신 안전등급 전력계통, 그다음에 내장형 제어봉 구동 장치 등에 대해서도 관련 전문 업체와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혁신형 에스엠알 관련돼서는 저희들이 이 개발 초기에 그 기술 수요 조사서를 한 사백 개 넘는 그런 전문 업, 전문 주제를 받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뭐 원자연구원이나 한수원 아니면 한전기술을 받은 것도 있지만은 수십 개 이런 기술 수요 조사서를 이런 우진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전문 이런 기관으로부터 받아서 그런 것들을 저희 혁신형 에스엠알 예타 사업에 녹여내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어느 정도 큰 틀에서 어떤 방향과 이 그 연구 주제는 정해졌지만은 한정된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특히 원자연구원은 이 여러 가지 혁신 에스엠알 들어가는 핵심 기술, 안전성, 경제성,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중에서 안전계통, 모듈화, 그다음에 부하 추정 관련돼서는 이제 주도적인 개발 역할을 하려고 하는데, 이러한 기술은 당연히 연구원 혼자 개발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관련 전문 기관과의 적극적인 협력과 유대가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들이 그 간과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저희 연구원이나 한수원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이런 그 저희와의 협력, 어떤 그 혁신 에스엠알의 독일 기술을 반영하기 위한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제 발표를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원자력 에너지는 기술에 기반하고 있으면 기후 위기 해결을 위한 대안입니다. 에스엠알은 뛰어난 안전성과 유연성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특징에 기반하여 세계 각국은 에스엠알 선점하기에 노력 중입니다. 우리나라는 스마트 및 반디 그리고 에이피알 천사백 개, 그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혁신형 에스엠알 개발을 추진 중이고, 이러한 저희들이 가진 능력과 경험을 비춰볼 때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글로벌 에스엠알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확보를 위해서는 당연히 원자력연구원, 한수원 그리고 함께 기기 전문 업체와의 지속적이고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강한옥 박사님. 에스엠알 개발하면서 또 스마트를 개발하면서 연관을 맺은 기업체들도 많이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아이에스엠알 개발하면서 또 상용화를 위해서도 그 기업체들과의 연계 그리고 협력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저 발표하신 거에 대해서 혹시 질문이나 코멘트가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없으시면은 그럼 다음 발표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한옥 박사님.